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기막입니다. 자, 저희 태안 현장 방문, 자, PM으로서 제가 세 번째 방문하는 거고요. 공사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약 11일차 정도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골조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거의 90% 정도 완성됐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저희 뒤에 연결하는 부분 때문에 저 연결하는 작업을 하느라 조금 골조를 마무리한 단계고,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제 치마 비닐 됐고요. 가까이 갈까? 그리고 서비스로 팀장님께서 왔다 갔다 불편하시다고 저희 팀장님께서 가까이서 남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 계단을 만들어 주시더라고. 팀장님 여기 농가 사장님 좋으신가 봐요. 보통 이거 하실 경우 없는데 이런 것까지 해주실 정도면은 농가 사장님께서 되게 잘해주시나 봐요. 농가 사장님께 나중에 또 오리고기도 사주신대요. 참. 아무튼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바람이 좀 부는 상황에서 여기 치마 같은 경우 여기가 이제 천장개폐인데, 천장개폐에서 저희가 두 가지 방식으로 하는데, 처음에 이렇게 여기 보시다시피 치마비 이렇게 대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여기 개폐를 더 아랫단으로 해가지고 저 물받이 자체가 그냥 치마 역할을 해가지고 바로 올라가는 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여기 농가 사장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치마 먼저 미리 다 해놨고, 그 다음에 측면 라인도 다 됐고요. 저희가 비닐을 덮기 전에 아마 내일은 비 올 거고 그 다음날 해서 위에 결로 물받이 저희가 설치해 드리는 것까지도 있어서 그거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원래 저희가 원래 설계 도면은 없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게 뭐야, 이게 고리고정구라 해가지고 여기 파이프 돼가지고 이제 위로 천장에서 끈으로 해가지고 이제 끈 작업이 들어갈 건데, 여기서는 현장에서 바뀌었던 겁니다. 즉석에서 원래 설계는 밴드 끈망으로 저희가 작업을 했는데, 이번 농가 사장님께서 별도로 자재를 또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요거대로 공사 좀 해달라고 요청하셔서 저희가 중간에 설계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 고리고정을 설치해가지고 파이프를 넣어서 밴드 끈 작업으로 이어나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예인 천장 커튼 하기 때문에 요 이불 커튼 파이프 쭉 파이프 들어가고요. 얘 같은 경우는 측면 이제 상향식이기 때문에 요 측면 들어갈 거 여기를 끈으로 당겨 가지고 묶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 또 한 줄 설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와서 확인했던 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측면 라인인데, 여기는 왜 치마를 미리 안 했냐면은 농가 사장님께서 여기는 안에 트랙터로 이렇게 우리 관리기에 들어가가지고 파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 철물받이 말고 고무 물받이 있잖아요. 그 재질로 해가지고 여기를 1m 50 해가지고 여기까지 밑에 약간 덮어가지고 물이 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시려고 계획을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검은 색깔 저희가 고무 물받이 할 겁니다. 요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로 이게 왔었는데 처음에 이게 왔는데 1T, 최소 1T는 돼야 돼요. 너무 약한 거는 이게 피스 박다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1T에다가 얘가 1m 50짜리, 근데 얘 지금 1m라 가지고 이건 제가 다시 사무실 가져갈 거고 1m 50짜리로 해가지고 옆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 환풍기도 위에 4개 다 설치해놨고, 원래 환풍기도 2개 밖에 없었는데 농가사장님께서 한 2개 다 설치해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사무실에 들고 와서 제가 마저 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확실히 세 번째 와가지고 지금 농가사장님이랑도 저희 시공팀장님이랑 소통을 잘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변동된 것들은 변동된 걸 잘 유하게 대처를 해주시고 서로가 힘 맞춰가지고 일을 하니까 확실히 큰 문제 없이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관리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관리기로 이제 여기 사이에 치마 들어가지고 팔 거라서 여기는 이제 고무물받이 안 하고 관리기로 넣을 겁니다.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농가사장님께서 설계가 참 특이해요. 여기가 보통 1m 정도 벌리는데 40cm만 벌려가지고 최소한으로만 쓰시려고, 물론 좀 더 벌려 있으면은 이제 공간이 더 있으니까 보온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긴 한데, 땅도 그렇고 이게 타이트하게 맞추는 걸 원체 좋아하셔서 그런지 이렇게 하시는 걸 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갖고, 그만큼 공간이 줄어드니까 비용도 조금 그만큼 줄어들 수 있어서 나름대로 최대한 가격적으로나 본인 하우스에 맞게 타이트한 가격으로 맞춰서 일을 잘 진행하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설계는 다 확인했고요. 크게 이상 있는 것도 없고 방금 농가사장님이랑 미팅하면서 큰 문제 없음을 같이 확인했습니다. 농가사장님께서 저희가 자리 없을 때 여기 비닐을 받아다가 이렇게 내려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타지에 있었는데 농가사장님께서 저한테 연락 주시더니 물건 잘 받았으니까 일 잘 보고 다시 들어오라고 해주시니까 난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감사하더라고요. 아무튼 사장님 감사하고, 제가 지금은 저 뒤쪽에 철 연결하는 저 부분을 제가 그 샤링집으로 가서 절곡집으로 가서 자재를 좀 오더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 태안 같은 경우는 절곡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산에 가가지고 좀 물건을 발주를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저기서 앞에서부터 30cm에서 쭉 벌어지니까 저희가 85cm가 벌어지더라고요. 요 조각 내가지고 제가 30에 41cm짜리, 이게 보통 절곡집에서 3m로 보통 끊어서 만들기 때문에 요거 제가 사이즈를 재서 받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끈 떼는 거 보이시죠? 예, 요렇게 해서 위에가 이 하우스랑 만나서 U자로 되게 되기 때문에 여기 이 길이는 한 25cm 잡아놓을 거예요. 25cm 잡아놓고 여기도 25cm 잡아놔서 하고, 여기는 이제 U자로 해서 이렇게 절곡질 해서 가져올 겁니다. 아휴, 빨리 가져와야겠네요. 저희 팀장님들 지금 일하시니까 지금 빠르게 달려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가 오늘 3일차 PM 방문은 여기까지고, 아, 이거 제가 이거 농가사장님께서 지적해 준 게 하나 있었는데, 이 모터가 여기 평소 하는데 0.5마력이면 충분히 가능은 하긴 하는데, 농가사장님께서 견적서나 보니까 1마력짜리를 주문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1마력짜리가 아니라 0.5마력짜리를 제가 <laughs> 주문해버려서 요건 떼가지고 다시 사무실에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빵꾸 냈네요. 아, 빵꾸를 내버렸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우리 완벽하게 대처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탄하게 힘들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아무튼 저는 지금 빠르게 서산 지역으로 가가지고 물건을 주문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사장님, 저 서산으로 바로 갈게요. 예, 다 확인했어요. 모터 제가 주문해서 바로 넣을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아, 여기 너무 좋다 이거. 오케이. 그러면 저는 다음 네 번째 방문할 때 한 번 더 영상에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태안의 하우스 저희 뒤편에 그 절곡해야 될 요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절곡을 맡기기 위해서 이곳에 그 서산에 있는 농공단지로 왔습니다. 아, 정확히 말해서 산업단지지. 그 산업단지 중에서 이게 레이저 절단을 하거나 아니면 절곡하는 요 회사로 잠깐 제가 왔고요. 이게 입구를 딱 해가지고 돼 있더라고요. 비닐하우스 공사 하다 하다가 이제 여러 가지 <laughs> 일을 맡아서 하니까, 제가 지금 아까 방금 절곡해 주신 사장님한테 아까 잠깐 상담을 제가 좀 했는데요. 그래서 여기 절곡해가지고 요 자재를 어떤 거 쓸지, 길이 재가지고 어떻게 하고 얼마큼 단가 나올지를 제가 알려주신대. 그래가지고 저거를 제가 한번 어떤 자재인지를 물어봐가지고 그거 제가 한번 사진만 잠깐 어떤 자재인지 좀 저도 알고 싶어가지고 기록 남기는 정도로 해서 영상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사장님, 저 자재만 영상으로 좀 남겨놓을게요. 제가 기록을 좀 하는 것 중이라 가지고.
맞아요. 아까 거기 가서 보세요. 그냥.
아, 여기는 없죠?
여기는 요거네, 요거는.
아, 있어요? 예, 이거.
요거는.
이게 갈바란 재질인 거예요?
네네네.
얘가 갈바륨?
갈바리움 강판. 예.
아, 다른, 이게 다 다른 거죠? 이게 지금?
예, 다른 거예요. 이거는 아연판이고, 얘는 스댄이고, 예.
아연판이고, 스텐. 얘가, 단가는 얘가 제일 싸잖아요? 아닌가?
얘가, 그죠. 스댄보다는 한참 싸지요.
그러니까요, 예. 스텐까지 아니어도 괜찮아요.
스댄은 비싸요.
예. 얘가.
일반 철판보다는 조금 비싸고, 근데 이제 부식이 조금 덜하니까.
예. 아, 오케이.
예. 일반 철판은 금방 녹더라고요. 빨가가지고.
딱 갈바늄 쓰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제가 공사하면서, 비닐하우스 공사하면서 유튜브를 남기고 자료 남기고 있어가지고. 예. 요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건 꺾는 거예요?
예, 요거는 이제 스댄 잘라가지고 절곡할 거거든요.
아, 예, 요것만 <laughs> 구경하다 갈게요. 아, 저렇게 이렇게 사는구나.
아, 이 전문가가 자세하게 봐가지고 써야 된다는 사람은, 와, 신기하네. 그죠? 네. 아, 그렇게 조절 재가지고. 아, <laughs> 자르는 거네, 그냥. 와, 씨. 아, 신기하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여기서 자재 단가를 한번 받아보고 U자로 꺾은 게 과연 얼마큼 나올지, 그리고 배송했을 때 아마 하는 건 금방 뭐 한두 시간 내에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안에 자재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돼야지 피복하기 전에 이걸 설치해서 달고 패드 받고 아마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일 비 온다고 해가지고 오늘 최대한 서둘러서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자재 빨리 시공팀들 공사하면서 제가 이 막 바쁘게 움직일 때 제가 빨리 와서 이런 자재들 빨리빨리 찾아가지고 해결하는 게 또 저의 몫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것도 시공팀장님이 하시는 게 맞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을 제가 데리고 하는 건 너무 현장 돌아가는 데 효율적이지 않아 가지고 저도 배울 겸, 그리고 제가 저도 거래처를 찾을 겸 해서 제가 그냥 빠르게 움직이기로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현장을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확실히 신기한 모습들 많이 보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또 다른 시공팀들한테 알려주고 싶은데 또 바빠서 못 알려주니까 이렇게 유튜브로 남겨가지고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이런 다양한 일들이 있다, 이런 거래처들이 있다는 걸 남길 수 있어서 조금 한편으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저희 태안 방문 PM 3일차 마무리 해놓고 4일차 한번 방문할 때, 네 번째 방문할 때 다시 한번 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가볼게요.